서명수 TV입니다. 금일은 11월 21일 목요일입니다. 금일의 주제는 역사를 잊은 민족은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이다. 이것을 정권의 잘못을 그대로 두고 못 본 척 한다면 민족의 발전은 고사하고 사라질 것이다. 대한민국의 국민의 의지가 심약해질 때에 나라가 바른 길로 갈 수 없으므로 망하는 길로 가는 것은 시간 문제이다. 오늘의 우리의 정치 현실을 탓하지 않을 수 없다. 문재인의 정권 때는 공산주의의 하순에 살아왔습니다. 김정은의 비서실장으로 문재인의 모습을 보아왔지 않는가? 더불어민주당 공산당은 이재명의 6명의 비서진을 자살을 가장한 살해 행위를 한 곳이 대한민국의 정치 행태이다. 문재인의 부정선거는 대한민국의 민의가 사라지는 계기를 만들었다. 문재인의 부정선거를 알아보자. 2017년 6월 13일 선거 말이다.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 탄핵으로 엮어 그를 감옥에 가두었다. 이 선거에서 문재인은 전라남도 97% 선거인과 몽땅 다 문재인 표로 발표가 되었다. 그러나 자신들도 너무했나 싶어 나중에 확인해보니 안철수 30여 퍼센트, 문재인 60여 퍼센트로 구분하여 정량을 보았다. 이것은 깡패 힘의 발휘였다. 대한민국에서는 그간 공산당의 노름을 충분하게 만들 수 있는 그들의 힘의 준비가 된 것이니 박근혜 대통령이 무슨 힘이 있어 그들의 막가파식 행동을 통제할 수 있었겠는가? 심지어 그의 비서관도 모두 그들의 편에 붙은 것을 알 수 있었다. 대법의 재심에서 박근혜 대통령을 불법으로 탄핵하였다고 그들은 물러섰지만 판결은 그대로 두었다. 개 같은 자들이 사법부를 점령하고 있다는 증거이다. 그들이 강주민주화 유공자법의 10%가 가산점으로 들어온 자들의 점령한 대한민국 사법부를 본다.
이 폐해는 대구의 사수생이 화장실에서 자살한 그날이었다. 모든 것이 강주가 만들어낸 불합리한 제도 때문이다. 필자를 조작하여 500만 원의 벌금을 물린 것도 그들이다. 사법부의 무소불위의 법 적용 때문에 공무원들의 비리가 크게 달하고 있다. 대한민국의 체육회 비리를 정리하지 않고 있는 윤석열은 대한민국을 망하게 그냥 쳐다만 보는 그의 모습을 봐라. 손흥민의 인성이 좋기로 소문난 사람이었다. 그런데 그는 뭐라 하는가? 국가대표 선수를 그만두겠다는 표현은 무엇 때문인가? 우리의 기억과 정신을 잘 키워준 박정희 대통령 정신이 아직 이 나라를 살리는 것을 본다. 대한민국 국민들아, 우리가 대한민국이다. 우리의 목소리가 메아리로 공허의 목소리가 되는 것은 지금 몽둥이 들고 정치하는 자들을 모두 죽이고 싶은 심정인 것을 아는가? 대한민국 정치는 낙제점이다. 윤석열의 근본은 악이다. 악덩어리 이재명을 지상으로 불러내어 티격태격하는 약속대로는 무엇 때문인가? 정말 대한민국을 말아먹으러 작정하였는가? 대한민국 법집행을 제대로 해야 하지 않는가? 문재인은 2022년 1천조 원의 추경을 감찰하지 않는가? 국민의 세금을 도둑질한 자를 모른 체하는 것은 윤석열의 책임이 크다. 왜 문재인을 잡아들이지 않는가? 국민들아, 정권이 나서지 않으면 국민들이 나서야 하지 않는가? 이 나라의 걸림돌인 자들을 모두 지옥으로 보내야 하지 않는가? 오늘 여기까지입니다. 아멘.